지금부터 1학년 2차 지필평가 대비 파이널 모의고사 주요 문제에 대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11번 무리함수가 주어져 있고요. 그 무리함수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PQ에 대하여 PQ의 중점의 Y좌표를 주어졌고요. 그리고 그 직선 PQ와 평행하고 한 점을 지나는 마이너스 2,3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어요. 먼저 주어진 무리함수의 형태를 우리가 알아보면 시작점이 1,3이 되겠죠. 시작점이 1,3이 되고요. 1사분면 방향으로 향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어요. 임의의 점 PQ를 여기를 x좌표를 x1이라고 놓는다면 x1, 루트 x1-1 플러스 3이 되겠고요. Q의 좌표는 Q의 x좌표를 x2라고 놓는다면 x2, 루트 x2-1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어요. 주어진 조건에서 중점의 y좌표가 4다. 중점이라는 것은 x좌표끼리 또는 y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면 중점이 되겠어요. 자, 그렇다면 y좌표의 중점을 주어졌기 때문에 y좌표의 중점을 구하면 2분의 두 개를 더하면 루트 x2-1 플러스 루트 x1-1 더하기 6은 4 이렇게 되겠죠. 자, 2를 곱해주고 6을 이항해주면 루트 x2-1 플러스 루트 x1-1은 2가 되겠습니다. 1번식으로 정하고요. 자, PQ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겠어요. 기울기를 m이라고 놓는다면 PQ의 기울기는 x2-x1분의 y2-y1, 3은 마이너스 되면 없어지겠죠. 마이너스 루트 x1-1. 자, 이 식은 아직 미지수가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조금 전에 구했던 이 1번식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어요. 자, 분자와 분모에 똑같이 이 1번식을 곱해줍니다. 그렇다면 루트 x2-1 플러스 루트 x1-1 분모에도 루트 x2-1 플러스 루트 x1-1 이라고 곱해주시면, 자, 분자는 합차 공식이 되니까 루트 x2-1의 제곱이니까 루트가 없어지겠죠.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1 x2 마이너스 x1. 자, 여기는 2이기 때문에 그냥 2를 곱해주도록 하겠어요. 그렇다면 분자는 어떻게 바뀌냐면요. x2 마이너스 x1, 자, 뒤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에서 없어지겠죠. x2 마이너스 x1 곱하기 2니까, 자, 우리는 약분이 돼서 기울기가 항상 2분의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기울기를 알았기 때문에 기울기 2분의 1에, 자, 주어진 점 마이너스 2,3을 이용을 하게 되면 x 마이너스 x1 플러스 x2 y1 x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는 2분의 1 x 플러스 곱하면 1이니까 4가 되겠죠. 따라서 a가 2분의 1이 되고요. b는 4가 되겠습니다. 자, 구하고자 하는 값은 ab의 곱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4 해서 답은 2가 되겠어요.